네, 안녕하세요. 오늘도 메이크인벤터데이 강사님을 모셔봤는데요. 강사님 자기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안동에서 손수다 공방 운영하고 있는 강사 신소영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laughs>
<laughs> 사업장 위치 한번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저는 안동시의 평화동에 위치하고 있고요.
네.
이렇게 주택가라서 되게 조용하고 그래서 주차도 좀 편하고 어, 편안하게 오실 수 있는 공간입니다.
아, 네. 네. 아, 주택상가에 위치하고 있나요, 혹시?
어, 상가는 아니고 주택 바로 밑에 이렇게, 어, 맞아요.
네. 네.
옛날에는 상가 조금 그런 거였는데, 어, 제가 거기를 리모델링 해가지고, 어, 공방으로 운영하고 있어요.
아, 네. 아, 네. 네, 많이 찾아주세요.
네. <laughs>
교육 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음, 오늘은 저희 기본적인 매듭법을 이용해가지고, 어, 팔찌를 만들 건데요. 누구나 다 쉽게 만들어서 예쁘게 봄 되면, 어, 찰 수 있고 여름에도 찰 수 있고 할 수 있는 팔찌를 만들 겁니다.
아, 어, 팔찌라면은 실로 만드는 팔찌인가요?
어, 네. 실, 완전 실은 아니고 매듭 공예실이라고 있거든요.
네.
그러니까 실보다는 약간 탄탄해서 잘 끊기지 않는 매듭실로 만들 거예요.
아, 네네. 아, 아, 네, 알겠습니다. 공방 이름은 왜 손수다로 지으셨나요?
네. 어, 처음에 공방 이름 지을 때 되게 고민을 많이 했는데요. 뭐 다른 뭐 요즘에 막 영어로 된 것도 많이 생각해보고 순 우리말도 많이 생각해봤는데 그냥 제가 손으로 하는 걸 좋아하고 그런 걸 생각하다 보니까 손수다로 짓게 되었고, 손수다는 손으로 하는 수다 아니면 손수다 만든다 이런 뜻이 있어요.
네, 네, 네. 어, 네, 네. 어, 네.
그래서 처음에 약간 촌스럽나? <laughs> 이런 생각도 많이 했는데 아, 자꾸 듣다 보니까 이게 정감이 가고 다들 이름 잘 지었다고 칭찬해 주셔서 고맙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음, 네, 네. 공방 이름 치고 되게 흔하지 않는, 네, 손으로 하는 수다.
그죠. 어, 맞아요.
괜찮은 것 같아요.
<laughs>
<laughs> 그러면 공방을 이제 하시면서 이제 장점과 단점이 있으실 텐데 어떤 게 장점이고 어떤 게 단점이 될까요?
네. 음, 아무래도 제가 하고 싶은 일을 하고 있으니까, 그러니까 좀 어릴 때부터 되게 만들기 이런 걸 되게 좋아했거든요.
네. 네. 네네.
그래서 제가 하고 싶은 일을 할 수 있으니까 좋고, 또 보통 공방이 지금 하고 있으니까 제가 다른 뭐 공예 쪽을 배우고 싶어도 되게 쉽게 배울 수 있는 것 같아요.
네. 네. 네.
다 뭐 비용이 든다던가 뭐 이런 거를 조금 다른 사람들에 비해서는 걱정을 좀 덜하고 시작할 수 있고, 또 솔직히 어, 제가 예약제로만 받다 보니까 시간도 나름 좀 자유롭게 제 시간을 쓸 수 있는 장점이 있고, 단점은 아무래도 수입이 고정적이지 않다는 거?
아, 어, 네네네. 네네. 어, 네.
<laugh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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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게 조금 어, 단점이라고 생각해요.
아, 좋습니다. 나이스. <laughs> 네.
안녕하세요. 키트 먼저 소개할게요. 우리 저희 여기 박스 열어보시면 이렇게 미니 롱 로즈 하나, 그 다음에 팔찌를 만들 수 있는 색상이랑 스마일 거 하나, 꽃 모양 하나 이렇게 제가 색상 랜덤으로 두 개 보내드렸고요. 그 다음에 다 만들고 나서 포장하실 수 있게 포장지도 두 개씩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집에서는 이제 스카치 테이프랑 가위를 준비해 주셔야 돼요. 이제 재료 소개는 다 되었고요. 어, 저희가 기본 매듭, 평매듭을 배울 거거든요. 근데 제가 여기 팔찌가 실이 너무 얇아서 잘 안 보일 것 같아서 제가 굵은 실로 일단 하는 법을 가르쳐 드리고 그런 다음에 다시 직접 팔찌를 만드는 걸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매듭 공예에는 제일 기본적으로 매듭 방법이 평매듭이라는 매듭 방법이 있거든요. 요거는 마크라메에서도 제일 기본으로 쓰이는 방법이에요. 그래서 보통 이렇게 네 줄이 필요해요. 그러면 중간에 두 개가 중심줄이고 이 양옆에가 엮는 줄이거든요. 그래서 처음에 양옆에 엮는 줄을 처음에 이렇게 세모로 만들어요. 그러면은 이제 나머지 이쪽 반대쪽을 이렇게 그대로 올리면 이렇게 숫자 사 모양이 되거든요. 그러면 여기 위에 사 이렇게 일자로 떨어진 요 실을 요 중심줄 안쪽으로 들어가야 돼요. 이렇게 이렇게 들어간 다음에 요거를 양옆으로 당겨 주시는데 얘를 그냥 당겨 보면 이렇게 비틀려 버리거든요. 그래서 당기실 때는 여기 중심줄을 이렇게 손으로 잡고 양쪽으로 이렇게 당겨 주시면 돼요. 그래서 요거를 위로 이렇게 올려 주시면 되시고, 이제 왼쪽을 했으면 똑같은 방법으로 오른쪽을 한 번 더 해주셔야지 평매듭 한 세트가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오른쪽도 다시 세모로 만드시고 왼쪽에 거를 이렇게 내려요. 그럼 숫자 사가 반대로 돼요. 그러면 올라간 거를 다시 중심줄 밑으로 들어가서 이렇게 하시고 당기시면 이렇게 보면은 약간 격자 모양으로 네모가 되는 게 이게 평매듭 하나예요. 이거를 계속 팔찌로 이렇게 이어서 내려가는 게 평매듭법이거든요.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그래서 숫자 사를 만들고 중심줄 뒤로 꼭 중심줄을 이렇게 뒤에서 이렇게 한번 엮어 주셔야 돼요. 이렇게 하면 매듭이 사각형이 하나씩 이렇게 이렇게 생기는 거예요. 요 매듭법을 익혀서 하시면 되는데 처음부터 요게 하시기가 어려우시면 집에 있는 그냥 운동화 끈 굵은 걸로 한번 연습을 좀 해보시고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처음에는 이렇게 숫자 사를 정확하게 그려서 하시는 게 쉽고 나중에 익숙해지시면 굳이 숫자 사를 안 그려도 그냥 쉽게 쉽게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하다 보면 내가 왼쪽을 해야 되는지 오른쪽을 해야 되는지 헷갈리게 될 때가 있어요. 그때는 어떻게 되냐면 이렇게 보면은 두 개가 만나는 게 네모가 되는 게 한 세트라고 했잖아요. 그러면 이쪽에 이렇게 일직선으로 떨어진 거 말고 두 줄 사이로 줄이 나와 있는 줄이 있어요. 이게 이거의 반대쪽이 세모를 만들 차례인 거예요. 그래서 여기 이쪽 두 줄 사이에 이게 나왔으니까 여기를 세모로 만들고 이렇게. 그럼 여기를 보시면 두 줄 사이에 옆으로 한 줄이 나왔죠? 그러면 이쪽에 세모를 만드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매듭이 왼쪽 오른쪽이 헷갈리지 않게 왼쪽 오른쪽을 두 번을 해야지 한 세트가 되는 거를 잊지 말고 그냥 쭉 계속 연결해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펜던트를 여기다 하시는데 책상에다가 하실 때 중간에다 하시면 조금 하시기 어렵거든요. 그래서 여기에 만약에 책상이라고 생각하시면 이렇게 끝에, 끝에 지점에 두시고 스카치 테이프로 이렇게 고정을 꼭 시켜주세요. 그런 다음에 여기 끝에 이렇게 하시는 게 제일 편해요. 왼쪽부터 할게요. 여기 아까 말씀드렸듯이 옆으로 양옆으로 당기실 때 얘를 요 중심줄을 안 잡아주고 그냥 당기면 얘네가 이렇게 꼬여버려요. 그래서 남는 손으로 여기를 밑에를 고정을 시켜주고 이렇게 당겨주셔야 나중에 매듭이 이쁘게 되고, 그 다음에 이렇게 고정을 해주실 때 조금 약간 당기시는 힘을 좀 같이 해주셔야지 매듭이 예쁘게 돼요. 너무 헐겁게 하거나 아니면 너무 꽉 해버리면 이렇게 매듭이 들쑥날쑥 되거든요. 그래서 일정한 크기로 될 수 있도록 하시다 보면 손끝이 조금 아픈데 아무 생각 없이 하기에 참 좋아요. 보통 요 매듭은 길이가 이 펜던트를 같이 합쳐서 요 정도 전체 길이가 요쪽 매듭이랑 요쪽 매듭의 전체 길이가 한 십이 센티미터, 십오 센티미터 하면 모든 사람 손에 맞거든요. 근데 손목이 가느시거나 더 조금 굵으신 분들은 자기 손목에 대보시고 이제 마무리를 해주시면 돼요. 그래서 원하는 길이가 될 때까지 그냥 계속 쭉쭉쭉 이어서 하시면 돼요.
보통 하나 만드시는데 일반인 분들은 얼마나 걸려요?
어, 그래도 제가 이거 그냥 수업 나가면 한 시간이면 다 만드시던데요. 네. 처음에 매듭이 조금 어려워서 조금 하고 한번 시작하면 애들도 한 시간 안에 다 하는 것 같아요. 저는 요 정도 길이로 하고 반대쪽을 할게요. 반대쪽 하실 때 다시 스카치 테이프 뜯어서 이렇게 반대로 하시고 이렇게 다시 붙여주시면 돼요. 끝으로.
그리고 이게 지금 이렇게 내려와 있잖아요. 그러면 손톱으로 그냥 이렇게 쭉 올려주시면 돼요. 그래서 한 번씩 매듭을 하고 나서 어, 내가 좀 예쁜 매듭, 탄탄한 매듭을 하고 싶다 하시면 하시고 이렇게 왼쪽, 오른쪽을 한번 세트, 한 세트 해주시고 이렇게 손톱으로 이렇게 꼭 올려서 이렇게 매듭을 좀 정리해 주셔도 돼요.
창업하신 분 중에 제자분도 있으시다고 하셨잖아요.
네. 네.
따로 창업반 같이 교실도 운영하시나요?
저는 그냥 창업반으로 안 하고 자격증 하러 오실 때 창업하실 거냐고 물어보고요. 만약에 창업하신다 하면 그냥 제가 도와줄 수 있는 부분은 그냥 다 말씀드려요. 어떻게 하라고. 근데 다른 공방들을 보면 아예 창업반이라고 이렇게 반을 만드는 공방들도 많거든요. 이렇게 어느 정도 길이가 비슷해졌으면 양쪽이 같은 길이가 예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맞춰보세요. 이쪽에 한 번 정도만 더 하면 될 것 같아요. 이제 이렇게 길이가 맞아졌으면 제가 마무리를 할 건데 이거 고리가 필요해요. 지금 양쪽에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 이거 분리해 주세요. 미니 롱 니들을 꺼내주세요. 얘로 찝을 때 여기, 여기 안까지 하면 잘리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평평한 면으로만 눌러줄 거예요. 그래서 한쪽을 끝을 이렇게 가지런히 모아서 요 사이에 넣어주세요. 고리 안에 이렇게 넣고 요 양쪽을 찝어주시는 거거든요. 매듭이 빠지지 않게 꼭 눌러주시면 돼요. 이렇게. 그리고 이렇게 매듭이 다 됐으면 남은 실을 이렇게 옆으로 제껴서 가위로 바짝 잘라주시면 돼요. 그러면 이렇게 마무리가 되거든요. 반대쪽도 할게요. 팔찌가 완성됐어요. 그리고 누구한테 선물하고 싶으시면 여기 팔찌 선물 포장이거든요. 여기 이렇게 걸어서 반대쪽에 이렇게 고정시켜서 이렇게 완성하시면 됩니다.
공방 쪽으로 창업을 고민하시거나 이제 준비하시는 분들에게 이제 해주고 싶은 말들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네. 제가 처음에 공방을 시작할 때 제일 걱정했던 게 아까 말씀드렸듯이 단점이라는 수익 부분에 되게 생각이 많았어요.
아, 네.
근데 저는 처음에 시작할 때 일단 뭐 돈을 많이 벌겠다는 생각은 아니었어요. 진짜 제가 그냥 하고 싶은 일고 조금 용돈 정도만 벌겠다는 그런 마음으로 시작했던 것 같아요.
아, 네네. 네네네. 네.
처음부터 막 보통 공방 창업하시는 분들이 다들 어, 이걸로 진짜 돈을 벌 수 있어요? 월세는 낼 수 있을까요? 이런 걱정을 되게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
아, 네네네.
근데 그렇게 그 돈 걱정 먼저 하시면 자꾸 이렇게 작품을 만드는 데 있어서 자꾸 뭐라 그러지?
네.
자기 작업을 할 수 있는 것보다가 이렇게 상업적으로 어, 팔 수 있는 것만 자꾸 생각하다 보니까 사람이 조금 어, 스트레스를 더 받게 되는 것 같아요.
음, 음, 음. 네. 아.
그래서 그냥 편안한 마음으로 자기 작업, 처음에는 작업 공간을 갖는다는 생각으로 시작하시다 보면 이렇게 자연스럽게 손님들 찾아주시는 것 같아요.
음.
그래서 그런 마음가짐이 조금 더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음. 장기화된 이제 코로나로 인해서, 어, 공방에 달라진 뭐 운영 제도나 뭐 운영 전략이 따로 혹시 있을까요?
어, 저는 처음부터 이제 공방을 운영할 때 일 대일로만 수업을 받았거든요.
네.
그게 조금 더 한몫을 한 것 같아요.
네네네네.
보통 다른 뭐 타지에 뭐, 뭐 대구나 서울 이런 같은 공간에는 어쨌든 월세나 어쨌든 제가 공방을 운영하는 사람들은 다 돈을 벌게 하기 위해서 하는 거잖아요.
아. 네. 네.
그러면 여러 팀을 한꺼번에 받거나 이런 경우가 많거든요.
음.
근데 저는 일단 배우러 오시는 분들 입장에서 생각하면 하나를 배우더라도 집중해서 자기 시간을 갖고 천천히 배우고 싶은 마음이 클 거라고 생각했어요.
네. 어, 네. 네.
저도 좀 그런 마음이었고, 그래서 어, 모든 수업을 지인이나 가족끼리 같이 오시면 두 명, 세 명을 같이 받는데 그게 아니면 무조건 일 대일로만 받거든요.
아. 네. 아, 네.
그러니까 약간 코로나에도 이제 예약제로 운영되고 하니까 더 그냥 안심하고 많이 찾아주시는 것 같아요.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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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강사 카드를 봤는데 이제 이천이십 년이랑 콘텐츠 공모전, 이천이십일 년 창업 아이디어 대회에서 대상을 수상하셨는데 <laughs> 어떤 준비를 이제 하셔가지고 대상을 수상하시게 됐는지 너무 궁금해요.
네. 네. <laughs> 이것도 약간 코로나랑 관련이 있어요.
<laughs> 네.
코로나가 터지면서 여기 안동이 조금 좁은 동네다 보니까 어, 확진자가 나오니까 예약이 완전히 끊겼었어요.
네. 네. 헉!
한 몇 달 동안. 그때 이제 어, 이 사이에 제 작업을 좀 해보자는 생각으로 시작을 했었고, 그리고 또 이왕 작업을 할 거면 안동시를 알릴 수 있는 그런 것들 해보면 어떨까라는 생각을 해서 경북 관광 콘텐츠 공모전에 월영교 무드 등을 이제 내가지고 해서 되게 감사하게도 대상을 받게 되었고요.
네네네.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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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네네네. 음. 헉! 네네네네. 아, 네네.
네, 이십일 년도에도 이제 저도 이제 자꾸 여러 수업을 하다 보니까 자꾸 제 작업을 할 수 있는 것보다가 자꾸 이렇게 강의를 나가고 돈을 벌고 이런 거에 자꾸 하게 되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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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또 이 조금 저의 발전을 위해서 좀 더 생각하게 됐고, 이러다 보니까 또 한번 좋은 기회가 있어서 어, 새로운 아이템을 어, 생각해서 대회에 참여하게 됐습니다.
네네. 네. 어. 네. 아, 작년에 이어서 이제 작년 맞으시죠?
네.
두 번째 촬영을 해주셨는데 <laughs> 이제 소감 한마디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laughs> 어, 처음에 연락 받을 때 너무 기뻤어요.
<laughs>
저는 이제 공방을 할 때도 그렇고 오신 분이 또 오시거나 또 친구분들 소개해서 바로 오셨다고 하면 제일 기분이 좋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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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네, 네네.
어, 오늘 또 이렇게 저를 두 번이나 찾아주셔서 너무 기쁩니다. <laughs>
동영상을 이제 시청하고 계시는 이제 예비 창업자분들에게 전하고 싶은 말 있으시다면 이제 한마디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아무래도 코로나십구라서 조금 다들 힘들지만 이렇게 저희가 영상으로 만날 수 있는 것도 어떻게 보면 코로나십구 때문에 만날 수 있게 된 거잖아요. 그래서 되게, 어, 어렵다 어렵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그 속에서 그냥 자기가 할 수 있는 일을 찾아서 하면 언젠가는 자기가 원하는 거 다 이룰 수 있다고 생각되고, 어, 영상으로 통해서 제가 직접 만나 뵙지는 못하지만 제가 소개하는 영상을 잘 보시고 잘 따라해주고 즐거운 시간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 네.
<laughs>